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슈퍼 컨커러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떻게 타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 작업을 했습니다. 슈퍼 컨커러의 장점이나 단점, 그냥 탱크의 특성이라고 하죠. 탱크 특성은 제가 말로 설명은 안 드리겠고요. 자막으로 참조를 밑에 하겠습니다. 자막 보시고 아, 이런 탱크구나 간략하게 모르시는 분들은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슈퍼 컨커러로 광산 맵에서 플레이를 하는 건데요. 일단 자주포가 없습니다. 자주포가 없는 데에서 슈퍼 컨커러면은 완전히 뭐 그냥 깡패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기본적인 그냥 운영 방법이니까 가볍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주포가 뭐 세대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, 그냥 맞으셔야 돼요. 근데 뭐 그거 저한테 뭐 물어보시면 제가 설명을 못 해드려요. 그냥 맞아야 돼요, 모르면. 어쨌든 그렇고요. 자리를 잡았으니까 친구들이 들어오기 전까지 계속 여기서 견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적군이 시가지를 많이 간 것 같은데 여기서 앞으로 더 나가면은 몸뚱이가 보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이런 스탈린같이 튀어나오면 원래 궤도 쏴야 되는데 좀 급하게 쐈죠. 이러시면 안 되고, 사시기가 보면은 머리에 맞겠죠. 뭐 사시기 데미지가 한 많으면 600에 적으면 400 들어와요. 뭐 진짜 재수 좋으면 200까지도 들어올 수가 있는데 그건 워낙에 드문 편이라 한 절충해서 400에서 500 들어오신다고 보면 돼요. 그럼 굉장히 아프죠? 그래서 무조건 맞으시면 안 됩니다. 특히 슈컨 같은 경우에는 고폭탄이 조금 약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사시기가 들어오면 쏘고 빠지셔야 되는데 사시기가 땅을 쳤어요. 이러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. 원래 704나 제가 이렇게 나가서 때리려고 하는데 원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슈컨 뿐만 아니라 엔간해서 그냥 독일 돼지전차 아닌 이상은 이렇게 좀 무리하게 나가시면 안 됩니다. 유폭 난 뻔했죠. 슈퍼 컨커러가 하단이 탄약고가 있어서 생각보다 유폭은 잘 안 나는데 탄약고가 굉장히 잘 나가요. 조심하셔야 되고, 여기는 이제 볼장 다 봤어요. 뭐 볼 필요도 없고 가서 애들 때리러 가면 되겠습니다.
저기 섬에 있는 거는 혼자 있기 때문에 뚫고 들어오지 못합니다. 뭐 알아서 하라 그러고, 여기서 제가 버튼을 잘못 눌러서 고폭이 나가는데 여기 고폭 쏠 필요 없고 그냥 쏘면은 400딜 그냥 들어왔는데 아쉽죠. 이게 지어졌다 해서 안 쏘는 게 아니라 한번 쏴보는 것도 낫는데 빠진 것 같아요. 탄이 튀었죠, 땅에. 네, 홍차는 맞습니다. 홍차 믿으세요. 405가 맞아서 쫄았기 때문에 이제 안 나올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서 뭐 쫓는다고 시간 끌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나가서 토터스 도와주면 되는데, 토터스 포소리가 네, 데미지도 그렇고 스톡이에요. 스톡이면은 거의 뭐 저 혼자 이거 다 상대한다고 보시면 돼요. 토터스 DPM은 좋은데 데미지는 약해서 17이 빵댕이를 저렇게 보여주면 당연히 뚫리죠. 257 먼저 잡으면 되겠습니다. 제일 만만하니까. 살짝 후진을 해주면 차체가 살짝 들리기 때문에 궤도 놀리는 친구들한테는 좀 좋은 것 같아요. 머리를 쏘네요. 야이백 튕겼죠. 그러면 야이백 위치 확인됐으면 하단 때려주시면 되는데, 야이백이 쏴놓고 안 들킨 줄 아나봐요. 이러면은 하나를 알 수 있습니다. 육감이 없다는 거겠죠. 야이백 신경 써주시면서 400 먼저 나오면 잡아야 돼요. 더 나가는 건 무리니까 후진으로 나가겠습니다. 원래 여기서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야이백이 쐈으니까 쐈는데 안 맞았어요. 어쨌든 야이백이 쐈으니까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. 야이백 장전이 22초거든요. 아마 뭐 전회가 있다 하면은 21초고 초콜릿 먹었으면은 19초예요. 확인해주세요.
이제 골탄을 다 썼기 때문에 야에백한테 대들면 안 돼요. 근데 무서운 친구예요. 가서 일단 스팟 한번 띄워보겠습니다. 근데 200하고 183 안 오죠? 저러시면 안 돼요. 밀을 때 한꺼번에 같이 들어와야 돼요. 저 그냥 딜, 지들이 딜 놓치는 거예요. 저러면은. 저래놓고 아, 나 2000 딜밖에 못했어 이러면 좀 곤란합니다. 딜은 적극적으로 찾는 자에게 만들어지게 돼 있고요. 골탄 아니니까 일단 궤도 끊고 발을 묶은 다음에 빵댕이 한번 들여다 주는데, 네, 역시 야이백이죠. 그냥 뚫려버려요. 슈컨이 원래 몸체가 좀 약한 것도 있지 않았습니다. 수리키트 아까 썼기 때문에 타임이죠. 너무 빨리 썼어요 제가. 네, 아무튼 영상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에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만 하셔도 9000딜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고, 저도 흔히 말하는 떡볶이에서부터 rating 700대에서부터 게임을 시작을 했습니다. 오래 하다 보면은 이 게임도 실력도 늘고 센스도 늘려지기 때문에 다른 잘하시는 유튜버 분들이나 방송 찾아가셔서 많이 배우시고, 대신 잘못된 정보는 배우시면 안 됩니다. 잘 배우셔서 월탱하시면 더 질 좋은 월탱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거라 믿고요. 좋아요, 구독 재밌게 보셨다면 꼭 눌러주시고요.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